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서울의 유에프오헌터 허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저녁 이 시간에 긴급 뉴스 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십육일 날 저녁에 긴급 뉴스로 뜬 게 푸틴 러시아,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드디어 핵 버튼에 손을 댔다라는 소식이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핵, 핵발사 실험, 핵발사 실험을 하기 위해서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에 핵을 실시, 실시, 핵을 장착해서 쏘아가지고 핵 열폭풍 실험을, 어, 참가 중이다. 예, 핵발사, 어, 실험을 참가 중이라는 뉴스가 떴고, 이에 맞받아쳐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과 예, 나토가 강력 경고에 나섰다는 그런 뉴스 속보가 떴습니다. 이 얘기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우리 매니아분들도 아시지만 과거 지구 역사상에 핵무기와 핵발사 버튼이 있는 데는 외계인들이 나타나서 외계인들이 개입한 사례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핵미사일, 핵발사 버튼에, 어, 누르기 위한 핵실험, 핵실험을 실시했다는 거는 조만간에, 어, 우크라이나에 대한 핵을 떨어뜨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네, 그렇게 되면은 이 지구상에는 걷잡을 수 없는 핵전쟁의 공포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지구 역사상 과거에 핵무기를 썼을 때는 외계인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과연 외계인들이 그 과연 이 러시아에 관련돼서 핵시설에 나타날 것인지, 외계인들이 개입을 할 것인지, 예, 유에프오들의 대량 출몰이 있을 것인지 앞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겠지만은, 지금 이 사태로 가다가는, 어, 조만간에 대량의 유에프오와 외계인들이 지구에, 어, 또다시 출몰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은 명확하다고, 어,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 어, 푸틴 대통령의 핵실험 참가, 어, 핵실험 참가 소식에 대한 뉴스 속보에 대한 유에프오 헌터 논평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